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밥은 아니고요. <laughs> 제가 어, 베란다 영상을 막 올리면서 감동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조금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 이런 생각에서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다른 채널 있잖아요. 지남쌤 스타일이라고. 거기서 이제 베란다 영상을 올렸더니 갑자기 많은 분들이 그걸 보시면서 힐링했다, 너무 기분이 좋아진다, 행복해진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물론 저도 그곳에서 참 많은 힐링을 하고 있지만 더 생각을 해보니까 이 공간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졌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그 밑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식물 많죠. <laughs> 저는 워낙에 자연을 좋아하고 또 자연에서 영감을 많이 받아서 늘 자연 속에 살았던 것 같아요. 뭐 특히 미국 같은 곳은 워낙에 자연이 좋으니까 뭐 특별하지 않아도 다 그냥 자연하고 잘 지낼 수 있는데 한국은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으로 이사를 왔는데 어, 뭐 처음에는 뭐 한강 보이는 되게 좋은 곳이었어요. 근데 이제 하-, 광야 생활을 시작하면서 진짜 바깥이 아파트밖에 안 보이고, 그리고 낮에도 불을 켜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동굴 같은 집에서 살게 됐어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사실 그런 것도 감사하고 되게 즐거웠는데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육체적으로도 되게 힘이 들고 제일 어려웠던 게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하고 교감하지 못한다는 게 너무나 힘이 들더라고요. 근데 뭐 그때 상황에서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냥 견뎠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정말 비즈니스가 너무 안 돼서 아, 나는 진짜 능력이 없나 보다. 이건 아닌가 보다. 그러니까 주위에서도 가까운 사람들이 이제 그만해라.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아닌가 보다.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이걸 계속 무조건 해야 합니다. 뭐, 나는 이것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적 한 번도 없고 비즈니스를 다시 시작하라고 하셨을 때는 하나님 하라고 하셔서 했는데 근데 정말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또 기쁨으로 왔는데 결국 이 끝이 이렇게 어, 망하는 것밖에 없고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아니니까 하나님이 이게 길이 아니면 여기서 멈추라고 하시면 제가 여기서 멈출게요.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간절히 기도를 하면서 제가 주일날까지 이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이렇게 <laughs> 하면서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뭐 주일날 새벽에도 일어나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셨어요. 근데 이제 설교를 듣다가 예배 시간에 딴짓 안 하거든요. 진짜 집중하는데 갑자기 아이디어가 빵 하나 떠오른 건 거예요. 너무 좋은 아이디어. <laughs> 그래서 어 그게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저희 비즈니스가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순간 뭐 사실 예배 전까지 아, 비즈니스 접어야 되나 보다, 이게 아닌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아이디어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아니야, 이거 계속 하는 거 맞아, 내가 너한테 분명히 능력을 줬어, 이런 메시지로 와닿는 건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 <laughs> 제가 너무 기뻐가지고 아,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구나, 그러면 하면 되지 뭐, 언젠간 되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다시 힘을 얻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한테 저한테 이런 디자인 능력을 주신 이 하나님을 내가 말씀을 가르치고 뭐 기도하고 여러 가지를 하지만 그것 말고 실질적으로 이 디자이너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뭘 할까 하다가 성전 꽃꽂이를 생각을 한 거예요. 사실 저는 뭐 꽃꽂이를 해본 적도 없고 뭐 그런 상식이 있지도 않았어요. 뭐 식물에 대한 상식도 없었고 그냥 좋아하기만 했지 한 번도 제대로 길러보거나 그런 적이 없었었어요. 그런데 용감하게 성전 꽃꽂이를 시작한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진짜 처음에는 꽃 사는데 그 꽃시장에서 한 뭐 한 두 시간 돌았던 것 같아요. 뭘 사야 될지를 모르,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서점에 가가지고 책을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꽃을. 그래서 뭐 정말 시중에 나온 꽃꽂이에 관련된 책, 그리고 꽃에 관한 책, 뭐 식물에 관한 책, 이런 것들을 몇십 권을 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매주 꽃시장을 가게 된 건 거잖아요. 근데 꽃이 주는 파워가 너무 큰 거예요. 사람이 만든 거 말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사람한테 주는 이 힐링이 너무 큰 거예요. 꽃을 만지기만 해도 힘이 솟는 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구나. 하나님 만드신 것은 사람을 살리는구나. 이런 감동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성전 꽃꽂이를 시작했는데 제가 너무 많은 은혜와 힐링을 얻은 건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상황이 녹록지가 않았어요. 기-, 디자인 하나는 됐지만 뭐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어려운 시간을 갖다가 진짜로 어, 정말 힘든 어떤 길에 봉착을 한 건 거죠.
이제 맨날 그 뭐 이번 며칠까지 뭐 은행에 얼마를 내지 않으면 다 차압이 된다, 뭐 이런 메시지를 매일 받고 <laughs> 우리 큰아이가 유학을 하고 있었잖아요. 등록금은 고사하고요. 애가 생활비가 있어야 용돈을 가지고 나가서 뭔가를 사 먹잖아요. 근데 그 생활비 잔고가 맨날 빵원인 거예요. 그래서 맨날 제일 많이 제가 <laughs> 우리 아이 유학시키면서 받은 문자가 어, 잔고가 비었습니다. <laughs> 용돈 잔고가 비었습니다. 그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는 음, 진짜 얘를 다시 데리고 와야 되나 이런 생각, 또 집값도 못 내서 집에서 쫓겨나야 되는 상황, 그리고 차 세금도 못 내가지고 번호판도 뜯겨나간 상황. <laughs> 그러니까 진짜 절망이었어요. 어, 그런데 어, 제가 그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어, 빵원인 거죠. 은행 잔고 빵원, 다 빵원. 그래서 하나님, 뭐 딴 거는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지만 이 성전 꽃꽂이는 현금으로 사야 되는데 하나님 저한테 현금이 하나도 없어요. 이번 주일에 꽃꽂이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꽃꽂이는 제발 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세상에 그날 오후에 회사에 어떤 캐나다 사람이 찾아온 거예요. 진짜 캐나다 사람이요. 근데 그분이 캐나다에서 저희 그 지남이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고 서치를 하다가 저희를 찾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 관련된 한국 디자이너 제품을 판매하고 싶어서 어, 하다가 저희를 찾아낸 거예요. 이분이 직업이 변호사인데 이제 은퇴를 하시고 그 다음 비즈니스로 이걸 생각을 해내신 거예요. 그래서 서치를 하다가 우리를 찾아냈는데 뭐 아무리 연락을 해도 답을 안 주고 막 이러니까 진짜 한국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냥 우리 그 주소 있잖아요. 그걸 들고 회사 주소를 들고 진짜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날 진짜 현금으로요, 천만 원치를 가방을 사가셨어요. 진짜 대박이죠. 저는 주일날 성전 꽃꽂이 하게 해달라고 그 돈만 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laughs> 이렇게 천만 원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굶기지 않으시구나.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백합화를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는 자식이잖아요. 지금 최상의 길로 나한테 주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을 가르쳐주고 계시는구나. 막 이런 감동에 제가 그날 정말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 성전 꽃꽂이를 몇 년 동안 할 수 있었어요. 해외 출장을 가도 그 전날까지 돌아와서 꽃을 사든지 아니면 우리 아이들한테 부탁해가지고 하든지 아니면 미리 해놓고 가든지 몇 년 동안 한 번도 안 한 적이 없이 계속을 하면서 또 제가 꽃을 연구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식물을 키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다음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됐는데 생각지도 않게 진짜 큰 집을 너무나 기적적인 <laughs> 가격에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던 나무들 이런 것들을 하나 둘씩 모으기 시작을 했어요. <laughs> 이렇게 됐어요. 그거를 하면서 환경이 일 층이다 보니까 햇빛이 여전히 안 들었거든요. 어, 그렇지만 얘를 살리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또 연구를 하면서 이제 식물에 대한 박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갑자기 이사를 하게 됐어요. 집주인이 사정이 나빠져가지고 급히 이사를 하면서 집을 급하게 구하다가 이 집을 보게 됐는데 저희 여기 바로 앞에 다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아파트 뷰예요. 그리고 뒤에는 어, 나무가 있지만 거기가 다용도실이 있어가지고요. 뭘 자연이 안 보이는 거죠. 사실 문 닫아 놓으면. 여러분 다용도실에 뭐 놓으세요? 뭐 세탁기, 지저분한 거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거기를 그렇게 해놓고 먼저 집주인이 거기다가 이제 불투명으로 스티커를 붙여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엌에 있으면 그냥 흰 문만 보이는 건 거예요. 자연은 하나도 안 보이고. 근데 제 눈에는 그 너머의 자연이 보이고 앞에 아파트가 있지만 이 공간이 제 눈에 보였어요. 아, 저 공간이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제, 저는 채광하고 이 베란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집을 그냥 결정을 한 거거든요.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앞에 바로 아파트니까 여기도 다 뭐 스티커를 붙여서 바깥을 안 보고 사셨더라고요. 집 먼저 사시던 분이. 그래서 이사를 하고 이제 여기를 다 뜯어내고 어, 돈을 최대한 안 들이는 한도 내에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가 제 식물들을 다 바깥에 놓고 여기를 카페로 꾸몄습니다. 이렇게 이쁜 공간이 된 건 거예요. 정말 여기서 말도 못하게 은혜를 누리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저 바깥 베란다는 다용도실, 거기는 <laughs> 진짜 Before와 애프터가 완전히 달라져요. 진짜 죽은 공간이었는데 살아난 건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어, 이걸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파트 view잖아요, 한국은. 그리고 자연을 볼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고 또 뭐 다용도실 다 그냥 빨래 걸고 다 그냥 숨기는 공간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조금만 정리하고 활용하면 나만의 아지트, 나만의 힐링 공간, 그런 집 안에 카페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공간 자체가 가족을 모이게 하고 얘기하게 하고 풍요롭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를 좀 나눠야 되겠다 하고 영상을 찍은 건데 정말 제가 이때까지 올린 <laughs> 영상하고는 차원이 틀린 반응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건 거예요. 그리고 때마침 성경 에스겔에서 두로를 지금 묵상을 하고 있는데 두로가 너무 휘황찬란하고 정말 많은 재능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온전한 자라고 얘기할 정도로 진짜 예뻤고 많은 것을 가졌는데 뛰어난 문화와 기술력과 부를 가진 그런 나라였어요. 그, 그런데 그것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거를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쓰지 않고 오히려 그 부를 착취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억압하고 연약한 나라들을 누르고 또 부와 지혜로 인해서 교만해져가지고 나는 하나님이다. 이럴 때 하나님이 그 두로를 심판하시거든요. 다시는 재기할 수 없게 사라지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계속 얘기하시는 게 너는 하나님이 아니고 너는 피조물이다. 그 얘기를 계속 하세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이야기하는 거가 나중에 성취될 건데 그때 내가 하나님인 줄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또 이 스토리를 통해서 세상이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 두로의 패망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어요. 사실 저도 그렇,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두로 같은 사람. <laughs> 저도 뭐 하나님 주신 재능이 많죠. 누구나 다 많잖아요. <laughs> 근데 저도 많은데 또 워낙에 열심히 하고 열정적인 성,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한번 마음을 먹으면 끝장을 보는 그런 성격인 거죠. 그 결과 미국에서 이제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했고, 근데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럼 사람은 다 똑같아요. 가지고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면요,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알고 세상이 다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줄 알아요. 내가 착한 일을 해도 막 내 의가 이렇게 쌓이는 거예요. <laughs> 착한 일을 하고도 죄를 짓는 건 거예요.
그래서, 어, 저도 그렇게 하나님을 몰랐으면 결국은 내가 하나님이다 이러면서, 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시고 저에게 주신 이런 재능들을 저에게 주신 이런 재능들을 가지고, 어, 하나님을 영광에 내게 하시는 게, 어, 전 너무 감동인 거예요. 하나님을 영광에 내기 위해서, 음, 노력했는데 그렇게 순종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갔더니 제 인생도 너무 풍요로워졌고 어떤 물질적인 것을 떠나서 그냥 제가 너무 매 순간 행복한 거예요. 어, 죽기까지 힘들죠. <laughs> 다시 하라면 못하죠. <laughs> 그렇지만 또 그 충만한 은혜가 동시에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감격이 너무 커서 아침마다 부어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그것을 여러분하고 나누기 시작했는데 여러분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같이 천국을 누려주시고 여러분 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천국을 넓혀가 주시는 그 모습에 제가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아, 내 인생은 참 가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베란다 정원을 통해서 이 시작이 성전 꽃꽂이였음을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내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 작은 거 하나 바쳤는데, 그 작은 몸짓 하나 시작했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놀랍게 부어주시고 또 내가 깨달지 못, 저는 제가 꽃꽂이에 은사가 있는지 몰랐어요. 제가 나무를 이렇게 예쁘게 키울지 저는 몰랐거든요. 제가 이런 베란다 뭐 카페를 만들 수 있을지 몰랐거든요. 근데 내 안에 있는 별, 보석을 하나씩 하나씩 찾게 해주시고 그것을 꺼내서 사용하게 해주시고 그게 나한테만 갇혀있는 게 아니라 환하게 어두운 세상을 비추게 해서 여러분들한테도 그 선한 영향력이 가게 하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참 복된 인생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두로처럼 참 많은 것을 받았어요. 각 사람이 너무나 소중하고 각 사람마다 특별한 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신 것을 정말 아름답게 가꾸고 그걸 발산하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으로 나 잘 먹고 잘 사는 거, 내 가족 잘 먹고 잘 사는 거 여기에 국한시키지 말고 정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영광해 내는데 그 원래 목적대로 사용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 작은 베란다 정원이지만 사실 저는 이곳을 통해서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직은 시작 단계라서 여러분한테 다 나눌 수는 없지만 하나하나 주신 꿈들을 이뤄가면서 내 인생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 내 인생이 하나님의 스토리가 되는 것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